안녕하세요. 하루 5분으로 부자되자 하오부입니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? 내가 주식을 사면 떨어지고 내가 주식을 팔면 오르는, 그런데도 부자들은 언제나 수익률을 높게 유지하죠. 왜 우리의 주식은 늘 마이너스인지, 그리고 그걸 이겨낼 방법은 무엇인지 제가 직접 알아왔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 우리 모두 마이너스의 늪에서 빠져나와 환하게 웃을 수 있게 될 겁니다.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주식, 정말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수익 내기가 쉽지 않죠? 여러분이 두 번 다시 속상하지 않도록 경제 위기에 하기 좋은 주식 투자 법칙 세 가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원숭이, 두 번째, 가성비, 세 번째, 눈을 감자 투자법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원숭이 투자법. 실제로 한국에서도 닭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고, 미국에서 2000년부터 2001년까지 대략 1년간 원숭이와 주식 전문가 그리고 일반인 이 세 명을 데리고 투자 실험을 했다고 해요. 참고로 원숭이는 다트를 던져서 무작위로 주식을 골랐다고 해요. 그 결과 원숭이의 수익률이 전문가보다 10%, 그리고 일반인보다는 무려 25% 앞섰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떻게 해서 그랬을까요? 원숭이는 주식을 사서 그냥 보유만 했고 사람들은 사고 팔고를 반복했다고 해요. 실험 과정이든 결과든 이런저런 많은 이유는 있겠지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주식시장의 불확실성입니다. 그 누구도 차트의 흐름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장기 보유하는 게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다. 우리 역시 갑자기 코로나가 터질지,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듯이 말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핵심은 장기적으로 보유한 주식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좋더라. 두 번째, 가성비 투자법. 여러분은 물건을 살 때 혹시 어떻게 구매하시나요? 저는 이것저것 알아보고 비교한 다음 가성비에 맞게 사는 걸 좋아합니다. 만약 시간이 모자란다면 조금 비싸더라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겠죠? 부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들은 절대적인 자산으로 알려진 금마저 그냥 사지 않아요.
비싸게 사는 금은 자산으로 취급하지 않고 그냥 빚으로 생각한다고 해요. 예를 들어서 5만원에 산 금이 10만원이 돼야 자산이고 투자 가치가 있지, 5만원에 산 금이 2만원, 3만원이 된다면 그냥 빚일 뿐이라고 해요. 즉, 두 번째 핵심은 절대 비싸게 사지 말고 저평가된 곳에 투자해라 입니다. 세 번째, 눈을 감자 투자법. 여러분은 혹시 주식이 10% 떨어지고 20% 떨어지면 어떻게 하세요? 우리는 존버의 민족, 당연히 오를 때까지 기다리겠죠? 왜냐? 팔기 전까지 손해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못 가도 본전은 하고 빼야죠. 그죠? 그런데 부자들은 그 반대로 행동하더라고요. 개인은 마이너스 40%가 되고 버티고 버티다가 본전만 돼도 팔고 나오는데, 부자들은 그 반대로 마이너스 10%만 돼도 바로 판다고 해요. 대신 플러스가 난 친구들은 쭉 들고 간다고 해요. 주식을 게임하듯이 10개 종목을 사놓고 모두 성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6개만 데리고 간다. 실패하는 4가지는 바로 커트. 대신 6개에서 나머지 수익률을 다 뽑아내는 거죠. 마이너스 10%일 때 눈을 딱 감고 팔고 수익이 날 때 쭉 들고 간다. 세 번째 핵심은 수익은 크게, 손실은 적게. 자, 경제위기 주식투자법 최종 정리하면 저평가된 주식을 여러 가지 사서 그중 마이너스 10% 난 주식은 과감하게 팔고 수익 보는 친구를 장기적으로 들고 가라. 현재 시점으로 본다면 경제위기가 온다 오지 않는다로 말이 많지만, 만약 경제위기로 주식이 많이 떨어진다면 저평가된 주식들을 쭉 사서 장기 보유하면 됩니다. 만약 그때를 기다려 보실 분들을 위해 때가 오면 제가 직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매일 바쁜 일상 중에도 약간의 시간만 투자한다면 부자 될 수 있도록 하루 5분으로 부자되자 하오부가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